안녕하세요. 오늘 저는 충청북도 음성군 음성읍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이 전원주택은 대지가 아주 넓고 전망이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. 지금 이 앞에 보시는 이 전원주택인데요. 여기 들어오는 입구 도로 지분도 약 30평 정도 가지고 계시고, 여기는 면적이 200평입니다. 그리고 옆에 텃밭 79평을 가지고 계세요. 그래서 도합 토지 면적 자체가 315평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주 크죠? 지금 이 앞에 마당에 잔디밭입니다. 앞에 뭐 걸리는 게 없어 갖고서 전망도 너무 좋고 이렇게 넓은 마당을 지금 보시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장님께서 오셔갖고서 이렇게 차고지까지 또 별도로 만드셔갖고서 여기에 뭐 주차를 한 2대, 3대, 4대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앞으로는 또 콘크리트 작업을 싹 이렇게 해 놓으셔갖고서 뭐 풀도 그렇게 많이 나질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전망권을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, 여기 같은 경우는 건축은 약 30평 정도 됩니다. 경량 철골 구조이며 기타 지붕으로 아주 튼튼하게 잘 지은 집입니다. 자, 집 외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아까 79평에 텃밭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거는 두 필지로 나눠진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 잔디 끝에서부터 지금 요 컨테이너 있는 데까지, 여기까지 약 79평입니다. 그리고 이 컨테이너는 창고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여기는 난방시설은 LPG입니다. 지금 이 앞에 보이시죠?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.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를 해 놓으셨습니다. 집이 아주 큽니다. 여기는 행정복지센터, 하나로마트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이 모든 인프라 시설이 차로 약 7분 이내입니다. 바로 옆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 IC도 음성 IC가 약 15분. 그래서 수도권에서도 얼마든지 왔다 갔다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대략 1시간 정도 걸리겠죠. 자, 이렇게 전망이 좋습니다. 여기 소나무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고요. 너무 넓고 좋네요. 자, 이번에는 그러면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현관을 들어서자마자 우측편으로 아주 이렇게 신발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해서 집 안으로 들어가 보면, 이야, 천장이 진짜 높죠? 정말 멋집니다. 지금 이렇게 주방하고 거실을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긴 또 하나의 숨은 방, 요 다락방까지 같이 있습니다. 이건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사장님께서 여기가 원래 베란다 그런 저기였는데 이거를 다 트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도 같이 거실처럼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. 또 더군다나 여기는 정남향입니다. 해가 오늘은 좀 날씨가 안 좋아서 그렇지만 하루 종일 들어온답니다. 지금 그 부분도 너무 좋습니다. 지금 뭐 여기서는 뭐 인테리어적으로 손볼 곳이 거의 없습니다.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완벽하게 돼 있어. 자, 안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방에 들어가면 이렇게 아늑하게 붙박이장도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. 너무 좋습니다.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안방 욕실입니다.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죠. 그리고 욕실 옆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까지 별도로 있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자, 작은 방을 한번 가볼게요. 작은 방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방이 3개, 화장실이 2개입니다. 그리고 그 작은 방 옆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사장님께서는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꾸며 놓으셨는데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요번엔 욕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. 여기는 뭐 진짜 아까 말씀드렸지만 손볼 곳이 없습니다. 그리고 주방 옆에 이렇게 냉장고를 두시고 세탁기도 두시고 이렇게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깔끔하게 잘 돼 있죠. 여기 앞에 보이시는 문은 아까 저희 그 컨테이너 있던 그 자리, 그 옆으로 나가는 그 공간입니다. 자, 이번엔 한번 다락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다락방으로.
제 키가 175인데 서도 위에 한 60cm, 70cm가 남습니다. 지금 너무 높게 잘 돼 있어 갖고서 여기서 뭐 허리 구부리를 그러고 다니실 필요가 없어요. 여기는 그냥 서서 이렇게 다니셔도 아주 깔끔하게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2층에서 바라보는 전망입니다. 아, 너무 좋네요. 제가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설명드리다 보면은 간혹 빠뜨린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상세 내용이 아주 정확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그걸 보시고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, 여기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